저는 바오하우스 쪽 핫도그. 안녕. <laughs> 에버랜드 이제 캐스트들의 이제 휴가 휴무 때 휴무 때 하는 파크 투어.
파크 투어? 파크 투어.
일단 요 별난 핫도그는 필수.
그리고 오추도 먹어야 돼요.
<laughs> 그럼 지금 오추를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.
사고 맞나요?
야, 유명한 오추입니다.
오추.
오, 오추. 제가 이거 먼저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?
네. 어떠신가요? 그죠, 그렇죠.
딱히 오레오 맛이 안 나. 언니 한번 먹어볼래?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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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러스 맛. 그냥 추러스 오레오 맛이 안 나는데?
나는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모르겠어. 이게, 이게 아닌 건가?
응. 어, 맞는 것 같은데?
음, 여러분, 필링 크림치즈라고 있는데 그걸 꼭 드세요.
아니 근데 내가 보면
근데 내가 본 거는 아예 검정색 추러스인 걸 본 것 같거든? 어. 이게 뭔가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
뭐야?
아 그냥 진짜 좀 진하게. 음.
이거 맞아, 똑같아. 그냥 저 사람이 덜 붙여주신 게 아닌가?
아 근데 맛없진 않아요. 맛있는데 열 열과
아니? 아니? 사천오백 원 주고 사 먹기 너무 돈 아까워. 오천 원, 오백 원 더 주고 그 내가 말한 그걸 사 먹었어야 돼.
클링즈.
어.
안녕. 저희는 렛츠 트위스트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떨려요. 언니는 어때요?
별로 안 떨려요.
구 년 만에 타요. 구 년 만에. 초육 때 타고. 아 너무 떨려.
근데 너무 티엠아이 아닌가?
나에 대해 알아둬. 나에 대해 아, 알아둬. 아 너무 떨려.
어때? 막 먹은 거 토할 것 같아?
통까지는 안 해. 통까지는 안 하는데 울렁울렁. 아 너무 떨린다.
떨리는 걸 춤으로 표현해줘.
읍스바리.
아, 퍼블할 수도 있잖아? 아, 근데 가는데 푸바오 자고 있으면 짜증날 것 같은데.
어. 디테일. 내 눈이 안 보인다. 아, 귀엽다 한번. 아니 이거 아니 여기 한번 손 잡아봐. 진짜 손 잡는 것 같아. 아니야?
너, 너 판다 발바닥 만져봤어?
아, 어, 이건 좀 너무 사실적 사실적.
알아.
너무 귀엽다.
이게
제가 뭐 하려 했죠 원래는? 푸바오를 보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줄이 진짜 끝이 안 보여. 진짜. 여기서 타고 싶은데 타면 안 돼? 아니 끝이 안 보이는데? 내일은 생얼로 해가지고 그냥 정말 푸바오만을 위한.
쌩얼. 지금 뭘 기다리고 계시죠?
제가 허리케인 타려고요. 저 제 첫 인생 첫 허리케인이에요. 언니는 타본 적 있나요?
네.
재밌나요?
네.
넵. <laughs> 스탑.
아, 좀 이렇게 분량을 만들어놔야지.
아, 분량을 만들어. 음, 그러면 언니가 생각하는 에버랜드 꿀팁.
진짜 없어.
에버랜드 꿀팁? 여기 에버랜드 앱 가입하면요, 여기 info map이 있거든요. 여기 스마트 줄서기랑 길 찾기 있으니까 그거 좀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굳이? 그냥 캐스트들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.
캐스트들은요 바빠요. 할 게 있어서. <laughs> 물론 친절히 알려주겠지만 응대미소 사파리 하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여기 있으면은 더 정확한 정보가 있을 수 있어요.
너 좀 뒤로 가봐.
아니요. 빨리 타고 싶네요. 외모 체크 들어갈게요. 바오하우스가 저기야 언니 바로.
아, 그래, 가자. 많이 못 만지는구나.
푸바오에게 편지를 주도록 할게.
볼까봐 휴지, 휴지 본 거야? 말도 안 통하는 애한테?
푸바오 안녕. 중국 잘 가. 거기서 괴롭힘 당하면 욕 날려. 알았지? 내일 보러 갈게. 이게 약간 근데 진짜 털 느낌으로 한 걸까? 푸바오가
푸바오가 태어난 순간부터 행복했던 할부지는 푸바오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고 푸바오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길 바랐어.
제 이름이 하은이거든요. 너 뭐 하은이, 너 뭐 하니? 약간 이런. 아, 별로예요? 저 참. 이거는 바오하우스 쪽 핫도그. 여기 그냥 쌤이 놀이 놀이 노, 노래방인데.
우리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그리고 내일 푸바오.
와우.
지금 여덟 시. 저희는 지금 이렇게 이 바람을 맞으면서 기다리고 있고요. 우산을 샀는데요. 비가 그쳤어요.
방, 아 지금 아 이거 맞아? 이거 어머 이거.
두 달 만에 삼십사가 가능한 수치야? 나 말이.